자, 우리 친구들 잘 지냈어요? 잘 지냈어요? 졸려요? 우리 팔 세 친구들 많이 왔네. 저번 주에는 많이 안 보이던데. 전사님 오랜만에 보니까 반가운 사람? 반가워요? 별로 안 반갑네. 우리 이 학년 전사님 보니까 반가워요? 안 반가워요? 반가워요. 우리 삼 학년 친구들 다 어디 갔어요? 삼 학년 반가워요? 전사님 보니까? 네. 다 친구들 어디 갔어? <laughs> 다 어디 갔어? 안 반가워요? 역시 이제 삐딱선을 타기 시작하는 나이예요. 자, 우리 제목 따라 한번 크게 읽어봅니다. 전사님 따라하세요. 처음 사람 아담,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아, 우리 일 학년 좋다. 한참 전사님 말 잘 따라할 때네. 근데 언니 형아들 어, 어떻게 한 것 같아? 이 학년 되니까 좀 더 말 안 듣고 삼 학년 되니까 딴소리 하지? 아니야? 아, 우리 친구는 일 학년 때부터 말 안 들을 거예요? 아니야? 잘 듣잖아. 자, 처음 사람 아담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민치 졸려요? 민치 안 졸려요? 괜찮아? 음, 알았어요. 자, 우리 말씀 들어봅니다. 말씀 읽었고, 자, 무슨 그림입니까? 찰스와 강아지. 찰스는 모르겠네요. 저 사람 알아요? 모르죠? 아, 아담. 그래요. 그 아담, 아담 누구예요? 손? 아담. 아담 같아요, 동환아? 아담 아닌 것 같은데. 자, 요거 이 사람이 지금 뭐 밟고 있어요? 흙. 다른 말로 뭐라 그래? 뭐 밟고 있어? <laughs> 흙. 아유. 다 뭐 밟고 있어? 우리 교회 올 때 뭐 밟고 왔어요? 어? 첫길. 그거 다른 말로 뭐라 그래, 동환아? 뭐 밟고 왔어? 뭐 밟고 왔어? 길. 땅이란 말은 몰라요? 땅! 땅 밟고 있어요. 동환이 땅 알아요, 몰라요? 땅 알죠? 동환이 교회 때 뭐 밟고 왔어요? 땅! <laughs> 아유, 고마워요. 땅 밟고 왔어. 자, 교회 올 때 우리 땅 밟고 오고 땅 위로 길 위에 이렇게 걸어왔어. 근데 얘들아, 신기하지 않아? 우리가 발 한번 쿵쿵 해봅시다. 쿵쿵. 이거 땅, 땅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맨 처음에 흙, 돌, 진흙, 다 모래. 뭐가 말라서? 진흙이 말라서. 응? 벽돌, 흙, 모래. 그럼 그런 건 처음에 어떻게 만들어졌어?
어? 겉멋대똥? 어, 그래 이거나. 어. 자, 그런 것들은 어떻게 처음 만들어 주어야? 처음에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박수 한번 주세요. 신기하지 않아? 우리가 교회할 때 자동차도 땅 위를 웅 하고 하고 우리도 땅 밟고 이렇게 걸어가는데 이 땅 진흙이 마른 것 같아요. 모래요, 돌이요, 다 그러지만 아니 그럼 그거는 처음에 어떻게 생겨났는데 갑자기 돌, 흙 이러니까 생겼을까? 아니죠. 처음에 이거 땅이 생긴 것도 신기하고 옆에 누가 있어요? 그리고 누가 있어요? 미안해요. 다 졸고 있어서 안 되겠어. 옆에 누구 있어요? 사람 옆에? 선생님. <laughs> 선생님이 아니고 강아지 있잖아. 강아지, 개가 있는데 이 개는, 이 강아지는 처음에 어떻게 생겼을까? 주호야? 강아지 누가 어떻게 태어, 어떻게 생겼을까? 강아지? 어? 정답 좀 이따 말하면 안 돼요? <laughs> 처음에 처음에 어떻게 생겼어? 강아지 망망망망. 엄마 강아지가 새끼 강아지를 낳고, 엄마 강아지는 할머니 강아지가 낳고, 할머니 강아지는 그 위에 강아지가 낳고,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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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위에 강아지, 맨 위에 강아지. 처음에 누가 어떻게 생겼어? 강아지. 주호야. 하나님 박수 한번 칠까요? <laughs> 그래요. 강아지도 그래요. 우리 정답을 알고 있어. 그렇다면 땅, 강아지, 그리고 이제 사람 차례야. 우리 사람, 동안이 손가락, 살, 머리카락, 우리 사람, 나, 우리 사람 인간은 누가 지었을 것 같아? 우리 어떻게 태어나? 우리 어, 조야 좀 이따 해. 우리 어떻게 태어났어요? 엄마! 엄마 뱃속! 엄마 뱃속에서 우리가 응애응애하고 나왔어요. 태어났어요. 그러면 엄마는 누가 태어났어? 엄마는 어떻게 나왔어? 할머니가! 외할머니가 그래요. 정확해요. 외할머니가 엄마를 낳았어요. 그러면 외할머니는 어떻게 태어나셨어? 어? 아니 뭐 삼 대 위로 바로 하나님 하면 어떻게 해요? 엄마, 나, 엄마, 할머니, 할머니 위에 할머니, 할머니 위에 할머니, 할머니 위에 할머니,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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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처음 사람, 맨 처음 사람, 맨 처음 사람 남자 누구? 아담. 맨 처음 사람 여자 누구? 하와. 우리 유년부 친구들 이 정도까지는 다 알고 있네. 자, 이렇게 사람이 맨 위로 맨 위로 맨 위로 맨 위로 맨 위로 위로 올라가면 아담과 하와가 이렇게 있었는데 그들의 손가락, 그들의 눈, 코, 입, 그 사람, 머리카락, 그 사람, 맨 처음 사람 누가 지셨어요? 봤어?
하나님 어떻게 지으셨어? 현정아, 하나님 지으신 거 봤어? 사람? 못 봤지? 주호 봤어? 못 봤어. 어디서 들었고 어디서 봤어요? 그러면? 성경에서 봤어요? 성경에서 본 거 믿어요? 주호야? 우리 사람 움직이는 이 손, 발 다 하나님이 지으셨대요. 믿어요? 믿, 안 믿어요? 동환아? 동환이 선생님 이름 크게 시작! <laughs> 아이고 주여, 지금 삼 주째인데 선생님 이름 몰라요? 자, 선, 선생님 이름 뭐예요? 시작!
이주찬 선생님.
박수 한번 칠까요? 재은아, 선생님 이름 시작! 주여 주. 자, 선생님 이름! 알았어요. 나유정. 그래요. 자, 동아, 동아나 선생님 이름 알았어요 이제? 아, 관심 없어요? 알겠어요. 야, 나와 있는데 관심이 없대요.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듯이, 그래 주호야, 선생님 이름 김지훈. 그래요. 전사님 말고 반 선생님 이름. 반 선생님 이름 몰라요. <laughs> 그래, 누구예요 선생님? 김현 누구? 아, 알았어요. 자, 이렇게 사람, 강아지, 땅, 요런 것들, 이 모든 것 우리 친구들이 누가 만드셨다, 누가 창조하셨다는 걸 알고 있어요? 맨 처음 이 세상, 맞아요 현정아. 그래요 현정아. 맨 처음 이 세상, 맨 처음 이 세상은 어떠했을까? 지금처럼 살고 있는 집, 풀, 나무, 자동차, 건물 요런 게 있었을까? 맨 처음 이 세상은 어떠했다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땅 없, 땅도 있기 전에 동안아, 맨 처음 이 세상이 시작되기 전에, 우주도 생기기 전에, 아이고 아이고 왜 안 돼요? 자, 맨 처음 세상은 어떠했어요? 뭐, 있, 뭐 있어 없어? 아무것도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맨 처음 이 세상이 시작하기 전에는 아무것도 눈에 보이지도 아무것도 없었어요. 거기에서 누가? 전사님 따라합니다. 하나님께서, 자, 삼 학년 하나님께서, 삼 학년만 하세요. 하나님께서, 그게 하나님께서 맨 처음 뭘 만드셨냐? 아는 사람? 맨 처음, 우와! 로나? 일 학년? 로, 이로나? 맨 처음에 무엇을 만드셨을까? 어떻게 하셨을까? 빛을 만들라 하고, 비, 비사? 빛이 어떻게 해라? 빛이 있으라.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생겼다 안 생겼다?
이스라엘 말고, 이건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 빛이 이렇게 생겼어요. 아무것도 없던 칠흑과 같은 어둠에서 빛아 있으라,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 빛이 생겼어요. 무엇으로 창조하셨다고? 에너지파! 이렇게 하셨다고? 뭘로 창조하셨어요? 빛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자, 첫 번째는 빛을 창조하셨고, 두 번째 날이 됐어요. 두 번째 날 뭘 창조하셨는지 아는 친구? 주호! 달 땡! 달 땡! 어둠 땡! 사람 땡! 빛 땡! 자, 로우나! 어? 물? 아, 물, 물 정확하게는 아니에요. 어? 유라야 뭐라고 시작?
하늘.
우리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일 학년이 다 맞추네. 우와, 훌륭하다. 작년에 누가 가르쳤었어요? 이야, <laughs> 자, 자, 두 번째 날에 궁창, 하늘이라고 하는 궁창, 하늘을 창조하셨어요. 자, 이렇게 빛, 궁창, 하늘, 그리고 세 번째 날이 되었어요. 세 번째 날은 사람 땡! 주어! 땅! 나무! 와, 이번엔 이 학년이 맞췄네. 이 학년이 맞췄어요. 세 번째 날은 땅과 바다, 각종 채소, 풀, 나무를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자, 우리 삼 학년도 하나 맞춰야 될 텐데 체면이 안 서요. 세 번째 날까지 했어요. 자, 네 번째 날이 됐어요. 자, 우리 삼 학년 손 들었어요. 네 번째 날 손 들었는데 몰라요. 삼 학년 몰라요. 자, 일 학년 지어! 사람 땡! 그래요. 계속 사람 외치면 언젠가 한번 맞힐 거예요. 그러니까 현정이 이 학년 박수 받았어요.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어요. 자, 우리 밤하늘에 별 본 적 있어 없어? 많이 있는 거 봤어 안 봤어? 이뻐요 안 이뻐요? 이뻐요. 그거 누가 만드셨다고? 누가 만드셨다고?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아, 뜨거워. 해, 밤에 달, 그리고 아름다운 별까지 모든 것 누가 만드셨다고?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인성이 왜요? 손 들었어요? 아, 기지개 핀 거야? 아유, 오해할 뻔했네. 자, 네 번째 날까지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고, 다섯 번째 날은 드디어 하나님께서 무엇을 지으셨냐면, 그래 인성아! 우와! 어떻게 알았어요? 누가 알려줬어요? 시작!
전도사님.
저요? 저 안 가르쳐줬는데. 아, 옛날에! 그래요, <laughs> 그래요, 그래요. 해와 달과 별과 다, 다섯 번째 날은 뭘 만들었대?
하늘의 하늘의 새와 그리고 바다의 물고기. 우리 옛날에 도윤이 갑자기 기억나네. 바다의 물고기, 물고기 아는 거 이름 말해보라고 하니까 도윤아, 도윤이 어디 갔죠? 어, 도윤아, 그래. 옛날에 전사님이 물고기 아는 이름 말해보세요, 동물 아는 이름 말해보세요 하니까 우리 선생님 포함하고 아무도 모르는 동물, 도윤이 혼자 책에서 <laughs> 봤던 동물 이름 말했는데 그게 뭐였니? 기억나니? <clears throat> Unicorn fish, parrot fish? 그게 무슨 물고기니? 그래요. 자, <laughs> 유니콘 피시. 그래요. 지호 뭐 아는 물고기 있어요? 고등어 이런 거 말고, 광어 이런 거 말고. 자, 예건이 아는 물고기 이름 뭐 있어요? 몰라요. 주호, 동물 아는 거 뭐 있어요? 호랑이, 사자 뭐 이런 거 말고 좀 신선한 거 없을까? 자, 태호! 고래요? 뭐요, 상훈쌤 뭐래요? 어? 도대요? 고대요? 고대요? 고대어가 뭐예요? 아, 옛날 물고기 고대어 말하는 거예요? 아니 <laughs> 굳이 뭐 고대어라고 하지 말고 물고기 명칭 아무도 모르는 거 저 알아요. 손! 지워. 대왕고래. 고래가 배고프면 뭐 먹어요? 고래밥. 미안해요. 자, 민채. 어? 닥터피쉬 이런 거 알아요? 그만해, 예건이 모른다고 했으니까. 자, 물고기는 그런 것들이 있고, 물고기 그런 것들, 닥터피쉬, uniform fish, unicorn fish 뭐 이런 거 다 누가 지으셨다고? 도윤아? 하나님께서 지으셨다. 그리고 동물, 동물 아는 거 뭐 있어요? 우진이 그래, 오랜만에 한번 해보자. 동물 아는 거 뭐? 어? 동물 이름 뭐냐고 하니까 사람이라고 하면 움직이는 게 모든 게 동물이라는 굉장히 심하고 깊은 철학적인 말씀을 하신 우리 우진이가, 전사님이 지금 그거를 원하는 것 같아요? 네? 가스기 아무거나 말하고 있네. 자, 넘어갈게요. 손 내리고. 랩터. 아, 랩터 알아요. 전사님 알아요? 몰라요. 어떻게 생겼는지는. 자, 전사님 아는 거 있어. 자, 이렇게 바다의 물고기, 하늘의 새 다 누가 만드셨다고? 하나님께서 만드셨다고. 무엇으로 마, 무엇으로 만드셨다고? 뭐 이렇게 이렇게 뼈 이렇게 합체시키고 합체시키고 이렇게 얌얌얌얌 이렇게 만드셨어요? 무엇으로 만드셨어요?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우리 일 학년 리액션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그들이 마지막 여섯째 날, 아 여섯째 날 만든 건다. 동물을 여섯째 날. 자, 여섯 번째 날 뭘 만드셨죠? 동물을 만드셨어. 동물을 했어. 이렇게 이 모든 것 사람은 좀 이따 할 거예요. 너무 앞서가지 말아요. 이 모든 것 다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무엇으로? 말씀으로. 이 모든 것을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좋아하셨을까 안 좋아하셨을까? 좋아하셨어요. 성경에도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실 때마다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그 다음 그림 봅시다. 이 모든 이 세상 모든 만물, 바다, 산, 돌, 나무, 과일, 꽃, 하늘 모든 것을 만드셨는데 뭐가 아직 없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 사람이 안 보이네. 여섯 번째 날 맨 마지막으로 누굴 만드셨, 뭘 만드셨다? 사람을 만드셨어요. 사람. 여섯 번째 날 사람을 이렇게 만드셨는데, 자, 갑자기 뭐라고 하는 거예요? 단군 할아버지 그런 소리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큰일 나네. 선생님 누구예요? <laughs> 단군 할아버지가 뭐 이 땅에 터를 잡으시고 큰일 나네. 안 돼요. <laughs> 자, 여섯 번째 날 사람을 만드셨는데 삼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 말씀하시고는 어떻게 만드셨을까? 사람아 생기라! 사람아 있어라! 사람도 말씀으로 만드셨을까 동안아? 사람은 흙으로 흙으로 이렇게 빚으셨어요. 이렇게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하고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어떻게 됐다? 사람이 갑자기 움직이는 영혼을 가진 그런 움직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다른 것을 다 지었을 때는 좋다라고 말씀하셨지만 사람을 지으시고 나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아는 사람 혹시? 현정아, 뭘 어떻게 말씀하셨어? 다른 것 지으실 때는 좋다 좋다 말씀하셨지만 사람을 지으시고 나서는 우! 백일아 뭐라고요?
매우죠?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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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매우 좋았다라는 뜻이에요. 매우 좋다, 심히 좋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무엇 창조하실 때보다도 더 사람을 지으시고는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셨습니다. 이렇게 우리 사람은요, 누구를 닮게 창조되었을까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양대로 하나님을 닮게 이렇게 만들어졌어 우리가. 그런데 그런 문제, 전사님 저번 주에 하나님을 닮는 것, 하나님을 닮는 것은 뭐라고 했는지 설마 일주일이 지난 지금 기억나는 사람 범석이? 아, 우리 박수 한번 쳐주세요.
거룩, 거룩한 사람, 하나님을 닮는 것, 거룩, 하나님을 닮은 사람, 거룩한 사람이라고 했는데 일주일이 지난 지금 전사에 물어봤는데 범석이가 등에 등받이에 등을 기대고 거룩한 사람이라고 기억해냈어요. 우리 친구들 기억하고 있었어요? 범석이 대단해 안 대단해? 대단한 친구예요. 자, 범석아 굉장하다. 앞으로도 활약 기대한다. 그래 그래. 하나님을 닮은 사람, 거룩한 사람 이렇게 배웠어요. 최초의 사람, 최초의 사람 아담은요, 생각하고 결정하고 느끼고 행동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을 닮았었어요. 언제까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해서 죄를 짓기 전까지 말이에요. 이 이야기는 나중에 하고, 자, 우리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합니다. 이 모든 세상, 우주 만물, 우리가 알고 있는 눈에 보고 있는 것, 땅, 과일, 바다, 물고기, 하늘의 새, 해, 달, 별, 이 모든 것, 이 우주 만물, 이 세상 누가 만드셨다고? 친구들, 친구들이 대답했어요. 확실하게 이 모든 것, 우주 만물 누가 만드셨다? 하나님께서 만드셨다. 우리가 갑자기 사람 원숭이가 원숭이가 변해서 얍 하고 사람이 되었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 <laughs> 주여. 사람 원숭이가 변해서 사람이 된 거지요? 아니요. 그러면요, 사람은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거야. 피카츄가 진화해서 라이츄 된 거예요? 원숭이가 진화해서 우리 사람이 된 거예요? 아니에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 세상을 지으셨고 사람을 만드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사람은 누가 지으셨다? 이 세상 어떻게 생겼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 하나님께서 만드셨다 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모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나를 태어나게 하신 그 목적, 나를 만들어 주신 그 목적, 나를 이 땅에 내가 우진이가, 우리 친구가 우리 지금 여기에 있는 목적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부르신 이유대로, 목적대로 하나님 뜻 가운데 잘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삼 학년